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 위해 로봇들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라자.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적이 이쪽으로 온다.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는 됐겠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채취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놈들을 처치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공격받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전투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무슨 일이죠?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예, 대장님. 야, 야근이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네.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고수로 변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무슨 일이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 잘 지켜봐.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아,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갑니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적을 기절시켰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죽여라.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무슨 일이죠? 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음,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
변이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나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아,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아이씨고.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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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아주 잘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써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공격받고 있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기절했다. 지금 쳐라!
컨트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변이 완.
아포칼립스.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리한테 걸렸습니다. 하지만 최고급 기술이면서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네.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생각가 부족해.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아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서 말이죠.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오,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위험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상태잖아. 받고 있어. 에너지가 모자라. 에너지가 더 필요해. 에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자, 침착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적은 내 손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있어. 침착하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바짝 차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안 좋은 일인가요?
변이 완료.
우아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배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편하게 말하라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아, 제발 좀! 이제 로봇을 더 잃어서는 안 됩니다, 사령관님!
이기려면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